안녕하세요 여러분, 엑셀 플레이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실무에서 가장 많이 쓰이지만 아직까지 정복하지 못한 VLOOKUP 함수에 대한 원리부터 활용 예제까지 유치원생도 이해할 수 있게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VLOOKUP 함수는 간단히 설명하면 원하는 정보를 찾아주는 함수입니다. 뭐라고요? 원하는 정보를 찾아주는 함수입니다. 오늘 완전히 그 원리를 이해하고 절대 잊어버리지 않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VLOOKUP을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함수 설명 없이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게임을 하는데 창고에서 원하는 정보를 찾는 게임입니다. 우리가 들고 있는 건 열쇠고 이 열쇠를 가지고 창고를 열어서 어떤 정보를 찾는 게임입니다. 이 열쇠 이름을 봤더니 아몬드 빼빼로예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죠. 이 아몬드 빼빼로라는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진짜 찾고 싶은 건 뭡니까? 우린 아몬드 빼빼로 가격이 얼마인지를 찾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 키를 가지고 창고를 갔습니다. 첫 번째부터 이제 확인을 할 텐데요. 처음에 열쇠를 열었어요. 열려요? 안 열려요? 안 열립니다. 아몬드 빼빼로, 새우깡 다르죠. 그래서 열리지 않습니다. 그럼 그 다음으로 갑니다. 고래밥 안 열립니다. 자갈치 안 열립니다. 아몬드 빼빼로 이제 똑같죠. 그러면은 열리게 됩니다. 그 이유는 뭐예요? 아몬드 빼빼로, 아몬드 빼빼로 이 상품명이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있는 이 창고에서 네 번째 문을 열었기 때문에 이 아몬드 빼빼로의 뒤에 있는 정보들을 보게 될 건데요. 여기서 제조회사, 가격, 유통기한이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거는 뭐예요? 가격입니다. 가격은 몇 번째 있어요? 가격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위치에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현재 위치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원하는 가격이 1,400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몬드 빼빼로 가격은 1,400원이 됩니다. 이제 함수를 봐봅시다. VLOOKUP의 뜻은 내가 알고 싶은 것을 찾아주는 함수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내가 알고 싶은 정보, 알고 싶은 것을 찾아주는 함수인데요. 내가 알고 있는 것 아몬드 빼빼로였고 어디에 그 정보가 있었어요? 창고에 있었죠. 몇 번째에 있었어요? 세 번째에 있었습니다. VLOOKUP 함수를 보면은 4개의 인자가 필요한데요. 처음에 검색할 값, 표, 열, 인덱스 정보, 일치 여부 이 네 가지를 입력을 하면은 함수가 완성이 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아몬드 빼빼로는 검색할 값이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창고에서 찾고자 하는데 아몬드 빼빼로라는 검색할 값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적어도. 그 다음에 어디에 있나? 창고에 있었죠. 그것은 표라고 합니다. 표에서 찾는 거죠. 테이블에서 찾습니다. 그리고 몇 번째 있어요?
세 번째 있었죠. 열 인덱스 번호가 세 번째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네 번째는 지금 일치 여부는 우리가 설명을 한 적이 없죠. 일치 여부는 두 가지의 입력값이 있는데 유사일치는 true를 입력하면 되고 완전 일치를 검색할 거면 false를 입력하면 됩니다. 하지만 실무에서는 완전 일치인 false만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아몬드 빼빼로 이렇게 정확하게 단어를 가지고 있는 그 값을 찾아서 문을 열어서 그 뒤에 있는 정보들을 본 다음에 우리는 그 정보를 가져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false로 고정을 해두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점은 엑셀의 세계에서는 true는 1 그리고 false는 0이라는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true는 1, false는 0이기 때문에 true 더하기 true는 뭡니까? 1 더하기 1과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2가 되고요. true 더하기 false는 1 더하기 0이라서 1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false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0으로 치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0으로 치환을 하고 VLOOKUP 함수를 적어보자면은 아몬드 빼빼로 검색할 값으로 입력하고 그 다음에 창고를 입력하죠. 테이블. 그리고 세 번째 있다는 것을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고정된 값 0, 정확히 일치되는 아몬드 빼빼로를 찾기 때문에 이것을 0으로 고정시켜 주겠습니다. 이제 연습 문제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고래밥 제조회사를 알고 싶습니다. 자, 아래 표 이름을 보니까 그러니까 창고랑 같은 거죠. 표 이름이 표 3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잠깐 시간을 드릴 테니까 VLOOKUP 함수에 요 세 개의 인자를 넣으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한번 넣어 보시겠어요? 네, 검색할 값은 뭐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값은 고래밥이죠. 그리고 표는 뭐예요? 표 30이죠. 표의 이름은, 창고의 이름이 표 30입니다. 그리고 몇 번째 있어요? 문을 여니까 몇 번째에 우리가 알고 싶은 정보가 있어요? 첫 번째, 두 번째에 있습니다. 그래서 고래밥, 검색값으로 고래밥, 그리고 표 30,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정확히 고래밥인 것을 찾아줘야 되니까 0을 입력하면은 정답은 뭐죠? 칠성이 정답이 되게 됩니다. 네, 이렇게까지 VLOOKUP의 개념을 확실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 알아가지고는 실전 문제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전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VLOOKUP에 대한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실제 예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다이소 직원입니다. 그래서 다이소 지금 제품 목록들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뭐예요? 아까 창고에 해당하는 데이터베이스입니다. 데이터 표라고도 하고 테이블이라고도 하고 그 데이터가 요 다이소 제품 목록이라는 테이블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상품명, 가격, 고객 평점, 리뷰수, 조회수, 카테고리 순위 이렇게 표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다이소 직원이 되었습니다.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위에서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구연산 청소포 50매라는 상품이 있는데 이거에 대한 고객 평점을 알고 싶습니다. 그래서 VLOOKUP 함수를 활용해서 찾아라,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이제 해결을 해봐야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는 구연산 청소포 50매라는 상품명을 알고 있죠. 그리고 모르는 정보는 고객 평점입니다. 그것이 여기 어딘가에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VLOOKUP이라는 함수를 사용하겠습니다. 함수를 사용할 때는 항상 는을 먼저 눌러주고 VL, 그럼 VLOOKUP 함수가 나오고 탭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검색할 값으로는 구연산 청소포 50매를 직접 적어도 됩니다만 우리는 셀 주소를 선택해서 상품명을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콤마, 표 범위, 그 창고는 어디 있어요? 여기가 표죠. 창고죠. 그래서 여기를 전체적으로 선택을 합니다. 예, 전체적으로 선택을 하고 이 표를 고정하기 위해서 F4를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 셀 주소를 보시면 셀 주소가 절대값 참조가 됩니다. 요거는 다음에 시간이 되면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콤마, 그리고 몇 번째 있습니까? 상품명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의 고객 평점이 있죠. 그래서 세 번째, 콤마, 마지막은 무조건 정확히 일치 0, 엔터. 그러면은 구연산 청소포 50매라는 상품이 우리가 궁금한 고객 평점이 2.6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거를 컨트롤 V 해서 이 데이터에서 컨트롤 F를 눌러서 요거를 찾습니다. 그러면은 청소포에 대한 고객 평점 정보가 여기 이렇게 2.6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아까 열쇠에서 창고에서 정보를 찾는 것으로 비교했을 때 여기 맨 위에부터 이제 구연산 청소포로 열쇠를 쭉 이렇게 엽니다. 그러다가 여기에서 이제 열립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정보들을 보고 몇 번째 있어요? 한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세 번째 정보인 2.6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렇게 첫 번째 문제를 해결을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한 개의 정보만 얻는 것이 실무에서 현실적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실무에서는 이렇게 여러 개의 정보를 찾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이 상품명들이 이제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이 상품들에 대한 고객 평점을 알고 싶다. 이것이 실무랑 가장 가깝죠. 그래서 VLOOKUP 함수를 찾아보겠습니다. 활용해서 찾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VLOOKUP 함수를 써서 검색할 값, 셀 주소를 입력을 해주죠. 콤마, 그리고 찾는 정보는 여기에 있죠. 컨트롤 시프트 하고 아래 화살표 누르면 이렇게 되고 F4 무조건 누릅니다. 콤마 몇 번째니까 하나, 둘, 세 번째죠. 그 다음에 콤마 0 괄호 닫고 엔터. 네, 이렇게 첫 번째 1.1을 찾았고 나머지는 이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더블 클릭 또는 아래로 쭉 내려주면은 이렇게 모든 상품들에 대한 고객 평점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참고로 요 NA라는 것은 이 값이 없다는 것입니다. 요 미끄럼 방지 반투명 스티커라는 값이 여기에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이 사실 요건 지금 하나니까 그러지 여러 개면은 되게 지저분하거든요. 그래서 VLOOKUP의 짝꿍 함수가 있습니다. if error 함수인데요. If error or 함수인데요. 이 함수를 짝꿍 함수로 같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요 VLOOKUP 함수 바깥에 덮습니다. If error or. 그래서 if error or의 첫 번째 인자는 value 값인데 요 VLOOKUP 함수를 전부 다 여기 안에 넣어버립니다. 그러면은 지금 요 첫 번째에서는 1.2가 나왔잖아요. 고객 평점이. 그럼 요게 1.2가 나올 거기 때문에 1.2가 그냥 그대로 나오고, 콤마 두 번째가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인데 만약에 에러면은 값을 뭐로 해줄 거냐? 저는 빈칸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괄호 닫고 엔터. 첫 번째는 요 식이 걸렸는데 1.2점이 나오죠. 그 이유가 뭐예요? 1.2점이 뭐 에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걸 쭉 내려보면은 네, 제가 에러가 있을 땐 빈칸으로 해줘 라고 입력했기 때문에 이것이 깔끔하게 빈칸으로 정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VLOOKUP 함수는 보통 if error or 함수랑 같이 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VLOOKUP의 한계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2번 문제를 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요 상품명들을 가지고 처음에는 요 상품명이 첫 번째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찾은 다음에 찾으면은 요 오른쪽을 봐서 요 뒤쪽을 봐서 이 고객 평점을 가져왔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 있는 고객 평점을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요 데이터를 참고를 하는 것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요것이 창고 표입니다. 그러면은 상품명이 지금 여기에 있는데 고객 평점은 좌측에 있습니다. 그럼 아까 설명드린 것과 같이 열쇠를 열었을 때 이쪽 우측만 보게 되는데 여기는 보이지가 않는 것이죠. 즉 VLOOKUP의 한계점은 우리가 알고 있는 상품명 우측의 정보만을 찾아주지 좌측의 정보는 찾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VLOOKUP은 좌측만을 찾는다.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사실 있습니다. XLOOKUP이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범위에 벗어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고 우리가 실제로 해결을 해야 되겠죠. 그 방법은 요 고객 평점이 좌측에 있잖아요. 요거를 복사, 요 열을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복사, 붙여넣기 이렇게 해서 상품명 우측으로, 상품명 우측으로 다시 고객 평점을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테이블을 선택할 때도 아까는 이 전체를 선택했는데 그 이유가 상품명이 제일 왼쪽에 있었기 때문이죠. 근데 요번에는 테이블을 선택할 때 여기서 선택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면 VLOOKUP 이거 값을 셀 주소를 넣어주고 여기 테이블에서 이렇게 상품명부터 시작해서 그 뒤에 있는 거를 테이블을 잡아주고 아까 F4 외우시라 그랬죠. 그 다음에 컴마 몇 번째 있어요? 이번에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 테이블에서 몇 번째인지 확인해 보니까 다섯 번째 있죠. 이번엔 다섯 번째, 무조건 0 엔터. 그러면은 무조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 요거 이상하네. 그럼 짝꿍 함수 if error or 첫 번째 인자 끝났으니까 콤마, 두 번째 인자는 빈칸으로 넣겠다. 또는 이번에는 뭐 빼기 이런 식으로도 뭐 원하는 아무거나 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엔터 치면은 전체적으로 다시 함수를 걸어주면 이제 빈칸이 아니라 아까 빼기 함수를 넣었기 때문에, 빼기 값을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빈칸 빼기 모양으로 값을 반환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실제 실무에서 VLOOKUP 활용 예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VLOOKUP 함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 그 어렵던 VLOOKUP 함수 이해하시겠죠? 정리하자면 VLOOKUP은 아몬드 빼빼로 열쇠를 가지고 창고에 가서 원하는 정보를 찾는 게임이다. 여기서 얻는 정보는 몇 가지죠? 한 가지, 가격 1,400원 한 가지만 얻었습니다. 근데 실무에서는 뭐예요? 검색할 값이 여러 개죠. 그래서 우리는 셀 주소를 이용해서 여러 개의 검색할 값들을 가지고 원하는 정보를 여러 개를 한 번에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값이 없는 게 나오면 지저분하니까 if error or 함수랑 짝꿍으로 자주 사용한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쉽게, 때로는 어렵게, 어려운 내용을 가지고 또는 쉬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해될 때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이 너무 작아서 구독 안 눌러두시면 다시 찾아오시기 힘드실 겁니다. 혹시 저에게 제안하고 싶거나 연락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놨으니까 클릭해서 연락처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